삼 경기 이 쿼터. 죽일라 그래. 종훈아 쏴! 슛! 슛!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좋아, 달려 달려! 구현이 약간 위험한데 형 이거? 약간 이렇게 더 터질라고 하는데 지금 팔이.
터질 때 여기.
구현이 오프암 조심. 오프암. Good shot! 방조군이 잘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호 삼 점 슛! 진호 삼 점 슛! 진호 삼 점 슛! 안 쏘네. 손만 들어, 손만 들어. 그렇지, 아웃. 내 말 잘 듣는구만. 뭐야, 노식이 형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근처 비었다, 근처 비었다. 근처. 근처 쏴. Good shot. Nice 파울. 어, 그거 뭐야? 하든이야? 아, 하든이 그 embossing 있는 게 있었어? 와, 씨, embossing 있는 거 처음 보네.
야, 이제 후반, 이제 드라이브 다 쳤어. 이제 아이언이야? 어.
<laughs> 채 바꿔야 돼.
야, 사 쿼터는 퍼팅, 퍼팅을 하나 더 하라 싫어 이제.
야, 근데 하든은 그 나오자마자 바로 또 얼마 안 있어서 팔 나오네.
개구리.
Nice 리! Nice, nice, nice. 저기 비었다, 저기 비었다. 쟤 이름 뭐 까먹었다. 쟤 이름 뭐지? 형, 뒤에, 뒤에!
파울. 나이스, 오케이. 야, 우리도 십 점대만 줄여봐. 후반에 쇼부 치자.
<coughs> Nice! Nice 리, nice 리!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그걸 뺏기네.
좋아. 야, 야, 왜 던져?
아.
아, 레이업을 왜 이렇게 혼자 틀어 던져?
나이스! 아, 형 미안해, 못 찍었어. <laughs> 농담이야, 찍었어. 와, 못 찍었다니까 표정 진짜 안 좋다. 어, 형 이렇게 이, 이 배율로 찍을까요? 이 배율.
더 땡겨도 되잖아.
더 땡겨요?
어.
아, 나 전체적으로 골라 그랬지. 지금 일 배율로 찍고 있었어요.
어.
혹시나 해서. 이거 비디오 판독할 수 있어. 옐로우 볼이야. 아, 나 심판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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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친구, 친구.
진호 삼 점 슛!
하나 꽂자!
아, 어림없는 볼.
점볼, 점볼!
뒤에서 잡으면 파울이야!
앞에서 보자, 앞에서. 앞에서도 앞에서.
와, 용호 단호해. 졸라 단호해.
앞에서 잡으면 돼.
뒤에서 잡았어, 뒤에서. 나이스!
지금 안 꽂혀도 어디다 잡고 던져.
아웃! 저 막내 이름이 뭐라 그랬죠?
정, 정길이.
정길이. 정길이 슛! 까비!
우와! 아, 씨. 우리도 방법 많아갖고, 자식.
멋있는 건 안 들어가. 거기다 카메라 한 번만 봐줘. <laughs> 아, 진짜 안 먹히네.
아.
야, 십오 점밖에 안 돼. 괜찮아.
야, 십오 점밖에 안 차이 안 나잖아. 더 벌려. 나이스, 됐어.
아, 깜짝이야.
와, 아.
나이스! 좋다, 민석 좋아. 침착하게, 어.
아, 이건 회색이구나, 위에가.
음.
이게 이쁘네.
아, 우리 팀 이름을 모르니까 부르지 못하겠어.
아니, 하든 이거 이뻐서 나도 고민했는데 사는 사람이 없더라고.
하든 세븐.
자유투, 자유투!
어.
좋아하는 사람은 되게 좋아하는데
페널티,
음.
안 좋아하는 사람은 또 한 입, 또 한 입 주고
페널티. 병풍이라니까.
몸도 풀고 있어.
몸도 풀고 있어.
똑같아. 루틴이야, 루틴.
여기서 구경하면서 운동하는 게 루틴인가?
자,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만.
자, 십 초, 십 초! 근채 슛! 들어갔다. 그렇지! 약이 될 것인가, 독이 될 것인가. 규식이 형의 삼 점 슛.
자!
그렇지! Nice! Alley-oop 했어야지. 어, 용우 잘 넣네. 야! 야, two for one해! 그냥 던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채, 근채, 근채. 정길이, 정길이, 정길이. 정길이 슛! 근채 슛! 들어갔다. 아, 까비야.
십오 초, 십오 초.
파울하지 마! 나이스! 오, 사, 삼, 이. 나이스! 어, 미안해. 못 찍었어. <laughs> 진짜로 못 찍었어.
아이씨.
진짜로 못 찍었어.